사랑은 불평하지 않는다. 참 사랑이 자신을 닮은 대로 창조한 그대는 불평이 있는 한 그대의 참 나를 알 수 없다. 불평하는 것은 그대가 누구인지를 잊는 것이다. 불평하는 것은 그대 자신의 몸으로 보는 것이다. 그것은 에고로 하여금 그대의 마음을 지배하도록 하고 몸에 사형 언도를 내리는 결정이다. 아마도 그대는 불평하는 것이 그대의 의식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아직 충분히 깨닫지 못하고 있을 것이다. 그것은 그대의 참 근원으로부터 떼어내어 그대가 성부를 닮지 않게 만드는 것처럼 생각된다. 그것은 그대로 하여금 그대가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을 성부께서 닮았다고 믿게 하니 아무도 자신을 닮지 않은 창조주를 상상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신이 창조주를 닮았음을 여전히 의식하고 있는 그대의 참나로부터 차단되면 그대의 참나는 잠든 것처럼 보이는 반면에 잠든 가운데 환상으로 피륙을 짜는 그대의 마음 부분은 오히려 깨어있는 듯이 보인다. 이 모든 것이 불평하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단 말인가? 오, 그렇다. 왜냐하면 불평하는 사람은 그가 참 사랑에 의해 창조되었음을 부정하며 그의 증오의 꿈 안에서 창조주께서 두려운 존재가 되시기 때문이다. 누가 증오의 꿈을 꾸면서 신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불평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미지 안에서 신을 재정의할 것이 확실하며 그것은 신께서 그들을 신을 닮게 창조하셨고 그들을 신의 일부로 정의하신 것만큼이나 확실하다. 용서하는 사람들이 평화를 찾을 것이 확실한 만큼이나 불평하는 사람들은 죄책감의 고통을 겪을 것이 확실하다. 용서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기억할 것이 확실한 만큼이나 불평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잊을 것이 확실하다. 이 모든 것이 그러함을 믿는다면 그대는 차라리 불평을 기꺼이 내려놓지 않겠는가? 아마도 그대는 모든 불평을 내려놓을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동기의 문제일 뿐이다. 오늘 우리는 불평이 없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알아내려 할 것이다. 그대가 아주 조금이나마 성공한다면 다시는 동기의 문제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대가 큰 불평을 갖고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마음에서 검색하면서 오늘의 확장된 연습을 시작하라. 몇 사람은 아주 찾기 쉬울 것이다. 그런 다음 그대가 좋아하거나 심지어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대가 생각하는 사소한 불평들에 대해 생각하라. 어떤 종류의 불평이든 그대가 고이 간직하고 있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음이 곧 명백해질 것이다. 이것은 그대가 자신을 지각하는 모든 우주에서 그대를 홀로 버려둘 것이다.
이제 이 모든 사람을 친구로 보기로 결심하라. 한 사람 한 사람 차례로 떠올리면서 그들 모두에게 이렇게 말하라. 당신은 나의 일부임을 기억함으로써 나 자신을 알 수 있게 되도록 나는 당신을 나의 친구로 보렵니다. 연습의 나머지 시간에는 모든 사람 및 모든 사물과 완전히 평화로우며 그대를 보호하고 그대를 사랑하며 그대가 사랑을 돌려주는 세상 안에서 안전한 그대 자신을 생각하도록 노력하라. 그대를 둘러싸고 있으며 그대 위를 떠돌고 있고 그대를 받쳐주고 있는 안전을 느껴보도록 하라. 아주 짧게나마 아무것도 어떤 방법으로도 그대를 해칠 수 없음을 믿도록 노력하라. 연습 말미에 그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라. 사랑은 불평하지 않는다. 내가 모든 불평을 내려놓으면 나는 완전히 안전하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 짧은 연습은 다음을 포함해야 한다. 누구에게든 그가 물리적으로 존재하든 아니든 어떤 불평하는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재빨리 오늘의 아이디어를 다음의 형식으로 적용하라. 사랑은 불평하지 않는다. 나로 하여금 내 참나를 배반하지 않게 하소서. 거기에 더하여 매시간 수차례 다음의 형식으로 아이디어를 반복하라. 사랑은 불평하지 않는다. 내 모든 불평을 옆으로 치워놓고 참나 안에서 깨어남으로 나의 참나로 깨어나리라. 이 레슨들은 궁극적인 용서라는 목적에 대해 말한다. 그대의 마음이 자유로워지고 모든 불평이 사라진다. 사랑은 아무런 불평을 하지 않는다. 이야말로 진리이다. 불평이 있다면 마음이 감염된 것 같이 느껴질 것이다. 그대의 머릿속에서 벌레가 여기저기 기어다니는 것 같을 것이다. 사랑은 아무런 불평을 하지 않는다 는 것은 그대가 호구라는 의미는 아니다. 이런 의미를 중요한 사실이다. 영적인 길에 있는 존재들이 어렵게 배워야 하는 것이다. 그대는 그대가 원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다. 다른 누군가가 경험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을 그대는 경험하기로 결정할 수 있다. 누군가와 동의하지 않는 것이 반드시 불평이 아니다. 다르기 때문에 용서하지 않을 때 불평이 일어난다. 그대의 마음 안에서 그대와 상대방의 한 논쟁을 끊임없이 반추함을 의미한다. 반추한다는 것은 오고 가는 종류의 에너지다. 창조적인 자유로운 존재로서 그대는 걷고자 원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다. 사랑으로서 그렇게 할 수 있다. 열린 소통으로서 그렇게 할 수 있으며 하고자 원하는 것을 선택할 자유가 있다. 그대는 그 선택의 결과를 경험할 것이다. 사랑은 아무런 불평을 하지 않는다 라는 것은 그대와 다른 길을 걷는 사람을 보고 잘했다. 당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한 것은 잘한 것이다. 나는 여기서 나에게 맞는 것을 선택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런 방식은 그대의 사회에서 사랑의 정의에 대해 혼동되는 것 중의 하나이다. 누군가를 사랑하려면 자신이 믿는 것을 희생해야 한다고 믿기 때문이다. 희생한다는 것은 불평을 낳는다. 원망을 낳는다. 사랑한다는 경험에 기반한 그대의 선택보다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대 자신을 희생할 때 고통받을 것이다. 사랑은 아무런 불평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감옥에 갇혀야 하는 것이 아님을 이해하길 바란다. 그대가 희생해야 함을 의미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이 하라는 대로 해야 함을 의미하지도 않는다.